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어버이 주일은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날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함께 찾아볼까요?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열 가지 약속들을 돌판에 새겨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십계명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네, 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이웃을 사랑하여라. 네, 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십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통해 우리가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도 말씀해 주셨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공경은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이모, 삼촌, 고모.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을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기뻐하세요. 예람이가 아빠의 어깨를 주물러 드렸어요.
아이고, 시원해라. 우리 예람이가 힘이 세졌구나.
예람이는 자기를 돌보아 주시는 아빠에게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예람이를 보고 기뻐하셨어요. 싹트네, 싹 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쏙. 가음이는 할머니께 교회 학교에서 배운 찬양을 들려드렸어요. 가음이의 엄마 아빠가 일을 하셔서 할머니가 가음이를 돌봐주고 계시거든요. 가음이는 자기를 사랑해 주시는 할머니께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가음이를 보고 기뻐하셨어요.
빨래는 모두 제자리에. 주은이는 엄마를 도와서 열심히 정리를 해요. 엄마를 도와드려야지. 주은이는 자기를 사랑해 주시는 엄마에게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주은이를 보고 기뻐하셨어요. 우리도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을 공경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을 공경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을 공경해요. 다시 한번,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을 공경해요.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을 공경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